방금 우리가 뭘 배웠냐? 형용사의 정의를 배웠지? 따라 형용사는 느낌이다. 형용사는 느낌이라고 했지? 느낌이. 자, 이런 게 그러면 어떻게 쓰이느냐? 그러니까 방금 배웠어요. 자, 명사를 꾸며준다겠지? 그래서 우리가 명사를 꾸며주는 애를 한마디로 한정적 용법이라고 한 거야. 자, 옆에다 써놓으세요. 한정적 용법에다가 명사 수식. 한정적 용법이 명사를 수식하는 애를 우리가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잘 봐. 어, 보니까 he's a tall boy 그랬어요. tall boy. 자, many books, there are many books on the desk. 가 나왔죠. 음. 자, 관사하고 명사 사이에 있는 것을 우리가 형용사라고 했어. 그래서 해석할 때 항상 뭐다? 명사를 꾸며줘라. 자, 그런데 명사를 꾸며줬어. 명사를 꾸며줬는데 이게 지금 몇 단어야? 한 단어야, 두 단어야? 한 단어죠. 알겠죠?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I have a book to read. 자, 해봐. 나는 책을 가지고 있는데 읽을 책이 있다는 거죠. 똑같이 명사를 꾸몄는데 어떤 녀석은 뒤에서 꾸몄고 어떤 녀석은 어디서 꾸몄다? 앞에서 꾸몄어. 법칙을 보니까 형용사가 명사를 꾸밀 때 한 단어면 앞에서 꾸며주는 것이고 두 단어 이상이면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주는 것이다. 알겠죠? 한 단어면 어디서요? 앞에서. 두 단어 이상이면 뒤에서. 근데 예외가 있다. 여기 봐라. 이게 시험입니다. 자, 차를 보니까 뜨거운 차네요. I want something hot. 자, 우리가 hot은 한 단어죠. 형용사지? 근데 어디서 꾸몄어? 앞에서 꾸몄어? 뒤에서 꾸몄어? 뒤에서 꾸몄지? 그래서 시험이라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한 장 넘겨보니까 있네요. 자, thing이라는 녀석은 이렇게 부정대명사, 자, something, anything, nothing 이런 부정대명사는 거기다 별표 쳐놓으세요. 한 단어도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그래서 시험이야. 여기서 한 단어면 앞에서 꾸며주고 두 단어 이상이면 이상이면 뒤에서 꾸며주는데, 자, 예외가 있다. 뭐? thing이 붙어있는 애. thing이 붙어있는 애는 예외다. 그 다음에 한정적 용법에서 이게 시험이고요. 서술적 용법은 서술적 용법에다가 보어라고 써놔. 서술적 용법. 보어.
보어. 자, 그러면 보어는 언제가 보어라 했어? 그 옆에다 또 써놓으세요. 비동사 become, seem, appear, look, sound, smell, taste, feel, get, turn, go. 제 얘기가 써놨냐? 음, 쓰세요. 서술적 용법 옆에다 뭘 쓴다고? 보어. 자, 보어는 언제가 나온다 했어? 같이 써. 비동사, become. 또 써봐. Seem, appear. 다음 지각동사들 look, sound, smell, taste, feel, get, turn, go가 나온다겠어. 됐지? 이거 정리해 놓으시고. 그러면 보자. 그래서 is가 나왔어요. is가 나왔으니까 뒤에가 beautiful이란 보어가 나왔고 is가 나왔으니까 보어가 나왔고. 됐지? 재훈아, 됐냐? 그러면 자, 보어로는 뭐가 나왔어요? beautiful이라는 뭐가 나왔어요? 명사가, 이렇게 형용사가 나올 수도 있고 boy라는 뭐가 나올 수 있다? 명사가 나올 수도 있어. 이게 차이야. 형용사가 나올 때하고 명사가 나올 때하고 언제가 차이냐면 형용사는 주어랑 달라. 보어로 명사가 나오면 주어랑 같아. 그가 소년이고 소년이 그야. 알겠어요? 근데 beautiful이 flower가 아니거든요. 이해되니? 자, 보어로는 뭐 나올 수 있다? 명사도 나올 수 있고 형용사도 나올 수 있는데 명사가 나오면 주어랑 같은 것이고 형용사 나오면 주어랑 같다, 다르다? 다르다. 알겠죠? 자, 두 번째 하나 더. 오형식 문장에서 나는 알았습니다. 책이 쉽 어렵다는 것을 이렇게 목조가 나오는데 목조가 해석이 을이나 를로 해석이 되면 이건 삼형식인데 여기가 을이나 를로 해석이 되지 않고 뭐가 된다? 이나 가로 해석이 되면 이 목조가 이나 가로 해석이 되면 몇 형식이다? 오형식이라 있어. 그래서 나는 알았습니다. 뭘 알았어? 이 책이 어렵다는 것을. 됐지? 자, 이게 오형식인데 오형식도 보어가 필요하다. 이 보어 자리도 마찬가지야. 보어 자리도 명사 아니면 뭘 쓴다? 형용사를 쓰는 것이다. 왜? 보어기 때문에. 알겠지? 이 형식의 주격 보어도 마찬가지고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도 마찬가지고 항상 뭐만 쓴다? 명사 아니면 형용사다. 그러면 차이가 있다겠어. 여기가 형용사면 목적어랑 달라. 여기가 만약에 명사면 목적어하고 같아. 지금 이해되냐? 음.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의 시험이 있습니다. 이제.
자, 뭐가 보여? 저희가 전쟁터가 보이죠? 음, 전쟁터에서 돌격 앞으로 그랬나 봐. 돌격 앞으로. 이제, 이제 막 총알이 떨어졌을 때 앞으로 전진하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이렇게 소리치면서 막 돌격 앞으로 그러나 말이야. 그렇거나 아니면 우리가 영화 보니까 태극기 휘날리는 것 같은 거 볼 때 이렇게 막 전우가 탁 이게 총 서로 이게 어, 가까운 곳에서 전투를 벌이다가요. 응? 친구가 하나가 죽었어, 옆에. 그러면 어떻게 돼? 야, 김상사! 그러면서 깨우다가 안 되니까 막 죽여버리겠어! 그리고 총 들고 막 이러쓰죠, 재훈아. 그 순간 어떻게 해? 이러 죽이겠어! 가기다가 어떻게? 나도 막, 막 죽죠. 그래, 안 그러냐? 그렇지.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너네 오래 살아남는 방법이 뭔지 알아? 전쟁터에서 오래 살아남으려면 가만히 엎드려 있으면 돼요. 숨어 있으면 돼. <laughs> 그러면 오래 살아남는 거야. 요즘은 서바이벌 게임 잘 안 하지? 서바이벌 게임 하면은 막 그 진짜 이제 페인트 총 들고 산에 가서 막 그 천군 백군 나눠가지고 막 쏘거든요. 선생님 잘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선생님 잘할 것 같죠? 재훈아, 그죠? 나도 내가 엄청 잘할 줄 알았어요. 나 같은 사람 엄청 빨리 죽어요. <laughs> 나 같은 사람 엄청 빨리 죽어. 왜 빨리 죽는지 알아? 빨빨 그러고 다니니까 죽는 거야. 응. 가만히 있으면 이제 여자들이 정말 오래 살더라. 여자들은 나무 뒤에 가만히 숨어 있어요. 나무 뒤에 가만히 숨어 있다가 오면 땅 쏘고 땅 쏘고 또 숨고 그러거든. 근데 나 같은 사람들 막 어떻게 뒤에서 공격하려고 막 산을 돌아서 막 이게 옷 다 버리고 가고 딱 했는데 누가 뒤에서 쏴버려. <laughs> 딱 보고 쏴버려. 전쟁터에서는 저격수가 최고잖아요. 저격수. 저격수는 이동해서 딱 은폐해서 가만히 딱 한 방만 노리잖아요. 한 방만. 이게 대단한 거거든요. 선생님 같은 사람이 죽어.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돌격 앞으로 그래도 돌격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친구가 죽었어. 그러면 어떻게? 야, 미안하다. 그 밑에 친구야. 밑으로 들어가고 숨어 있어야 되죠. 알겠죠? 자, 형용사의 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명사를 꾸며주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한정이라고 하고 보어로 쓰이는 걸 뭐라고 한다? 서술이라고 해. 근데 어떤 녀석은 꼭 형용사 중에서 서술로만 쓰이는 것들이 있어요. 전쟁터 생각하면 됩니다. 전쟁터 가니까 너무 afraid, 무섭다 이거야. 여러분 책에 있어요. 무섭다, afraid. 자, 그래서 잠잔 것처럼 있는다. asleep. 잠잔 것처럼, 뭐뭐처럼. 그래서 일어나 봤어. 전쟁이 다 끝나고 깨어봤어. awake. 그러니까 나만 살아있어. alive. 살아있죠? 어떻게? 누구만? 나만 살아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부끄러워, 안 부끄러워? 부끄러웠다 이거지. 알겠지? 훈장을 탔는데도 불구하고 부끄럽더라. 자, 이런 단어는 뭐만 쓴다? 보어로만 쓰인다. 형용사지만 이런 애들은 명사를 꾸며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시험입니다. 별표. 알겠죠? 팔십 페이지.